스트롱 섹시!
저는 최근에 운동을 시작했답니다. 운동 사 일차고요.
다음날 운동 일 일차?
이날 뭘로 생각하는 거야?
지금 나를 봐라! 나는 사 일차! 나는 해냈다! 정신이 들어? 정신이 드냐고!
그래서 내가 왜 살을 빼야지? 내가 왜 누구를 위해서?
자, 여러분들, 저는 운동 때려치웠습니다. 또 있는 닭가슴살 다 갖다 버릴 거고요.
저는
맨날 치킨, 피자, 햄버거, 떡볶이만 먹으면서 살 겁니다. 떡볶이 풀떡볶이 할 겁니다.
정신이 들어? 정신이 드냐고!
저는 이제 삼시세끼 닭가슴살도 안 먹을 거고 저 햄버거만 먹으면서 살 겁니다.